천사분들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입니다.
얼마나 얼마나 여러분들 기다렸습니까? 열기가 엄청나죠?
네, 어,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와주셔가지고 우리 버디도 많이 왔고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네. 근데 우리 천사분들도 대단하시지만 우리 여자친구 천사님들도 대단한 게 이천십오 년도에 진행된 나눔 천사 페스티벌에도 멋진 무대를 선보였잖아요.
아, 네, 네.
요번에 이천십칠 년도입니다. 어때요?
아.
점점 더 많은 천사들이 늘어나고 이 콘서트도 커지고 무대가 남다를 것 같은데 소감이 어떠신지요?
어, 전 국민이 천사가 되는 그날까지 모두 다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많이 도와주세요.
이제 여자친구분들은 이제 나눔 천사 페스티벌 내년, 내후년 쭉 함께 하셔야 됩니다. 괜찮겠어요?
네, 좋아요.
너무 너무 좋고.
알겠습니다.
네.
무대도 그렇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 정말 많이 오셨잖아요.
아우,
이게 점점 더 콘서트가 커질 것 같아요. 특히 서울시를 비롯해서 우리 서울 시민 여러분들, 또 주최를 했던 레전드 오브 바이칼 생수 우리 회장님도 앞에 계시거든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, 회장님.
우리 모든 분들 더 큰 행사 내년에 더더더 좋은 행사 만들어 달라고 좋은 말씀 마지막으로 부탁드릴게요.
네, 레전드 오브 바이칼을 통해서 내년에도 더 풍요로운 콘서트가 열렸으면 좋겠고요. 항상 저희 여자친구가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한번 다 같이 화이팅 할까요? 레전드 오브 바이칼 화이팅!
감사합니다. 여자친구의 무대 계속 이어져야 되겠죠? 멋진 무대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!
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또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했고 오늘 버디분들도 너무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는 마지막 곡 들려드려야 되는데
여러분들도 들어가셔서 잠을 자야죠, 이제. 이제 시간이 시간인지라.
네, 다음 곡 뭐죠? 마지막 곡?
네, 저희 다음 곡은 이제 다 같이 즐겨주셔야 되는데 오늘부터 우리는 아세요? 정말 아세요? 네, 저희 오늘부터 우리는 그러면 마지막으로 멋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
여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